가자. 안녕. 다음 도시를 데바로 정했어요. 원래 후네도아라에 있는 코르빈 성에 가고 싶었는데 거기로 바로 가고 싶었는데 후네도아라로 가는 교통편이 정말 거의 없어서 거기서 한 20km 정도 떨어진 곳에 데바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거기서 후네도아라까지 버스를 1시간 간격으로 탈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데바로 갈 거예요. 그리고 기차를 타려고 했는데 알아봤더니 루마니아가 기차가 지연이 그렇게 잘 되기로 악명이 높대요. 그래서 <laughs> 친구한테 어플을 하나를 소개를 받았거든요. 블라블라카라고 자기 차 있는 사람들이 딴 데 이동할 때 기름값 정도 벌라고 그런 어플인 것 같더라고요. 2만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여기서 150km 떨어진 데바로 갈 수 있어요. 둘이서 2만 원, 2만 원 정도. 짐도 하나 있는데. 일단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원래 저 근데 여행 다닐 때 맥도날드에 있는 현지 메뉴를 항상 먹고 다니는데 여기는 뭐 뉴욕 버거랑 시카고 버거가 있더라고요.
Great Taste of America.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점심 먹고 블라블라카를 탈 거예요. 시카고 클래식. 이거 먹을 거야 너?
Mm-hmm.
Large meal 먹어. 이거를 103번 입력하면 돼. 그러면 테이블로 가져다 줘. 마음에 들어? 시카고 버거? 풀밭인데? 왜 우는 거야? 왜? 왜 우는 거야? 왜? 야, 먹을 거 없어.
Come closer.
The terrorist attacks.
Ah, yeah, it's a bummer.
I don't know.
But there's a building now.
Yes. Și o mașină de peste 15.
데바에 거의 다 왔는데 차에 문제가 생겼어요. 첫 블라블라카. 아니 근데 괜찮아. 사람들은 다 괜찮고 같이 탔던 사람들 괜찮았는데 차가 지금 다른 사람 내려주고 나서 다시 출발하려고 했더니 시동이 안 걸려서 근데 데바에서는 또 우버가 안 되더라고요.
Mm-hmm.
그래서 택시를 불러준대요.
Or is it just?
택시 불러준댔으니까 택시를 타고 지금 우리 숙소에서 그래도 한 6km까지, 6km밖에 안 떨어졌어. 일단 데바 안에는 들어왔어요.
Uh-huh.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근데 지금 벌써 우리 지금 3시에 차를 탔는데 지금 7시.
Uh-huh.
오늘 하루가 그냥 다 갔어. 아니 이게 뭐지?
Traffic. There's a traffic jam too.
오는 길에 사고 났었나?
Oh, a couple accidents.
진짜로 차가 막 이렇게 지렁이 기어가는 수준으로.
Welcome to Hongse Tour.
Welcome to 홍새 투어. 어떤 분이 그러셨어. 인터넷에 가능 여부도 까먹고 기차인지 버스인지도 헷갈리지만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홍새 투어. 블라블라카를 탔지만 차가 고장이 나버리는 홍새 투어. 하지만 데바까지 왔으니까 된 거 아니겠습니까?
Okay.
일단 이따 다시 얘기하자고. 너무 배가 고파.
Bye.
Bye.
And glad to meet you and sorry for disturbance.
Thank you.
Bye.
Bye.
Sorry for disturbance.
Oh, your hand is so cold.
Strada.
Ion Creangă. Strada Ion Creangă?
Yes, Strada Ion.
Au bani sau...
Oh, wow, it's in America only.
60. Can you go here? 60?
Oh.
No,
Ok. Bye. <laughs> Ok.
Okay. 와, 이거 뭐야?
I don't know.
Station or something?
I ask first.
Catedrala.
Cathedral.
아,
Cathedral.
L'église. <laughs>
Cathedral.
진짜 예쁘다, 여기. 앞에 봐. 와.
Mulțumesc.
Mulțumesc.
Welcome. <laughs>
Thank you so much. Bye.
Have you ever used these kind of elevators?
나 영국에서 쓴 적 있어.
I mean in Budapest, but
열어줘. 무서워. 오, 먼저 타. 무서워.
I think you should go and I should walk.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Why?
와이. 어머.
Why?
올라간다. 어머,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버스 화장실만 해.
How was bus 화장실?
버스 엄마.
It's an old one. <laughs> Yes. Because the apartment is in the city center and the building are old, you can go inside.
응?
That is a Deva Mall. It's a market.
Oh,
You have on the first floor a food market if you want.
How was it?
너무 힘들어.
Oh, tired?
그렇게 차가 서버릴 줄 몰랐어. 근데 나는 직감을 했던 게 에어컨을 한번 키는데 차가 선 거야.
Oh, really?
너 자고 있었지?
I didn't know.
에어컨을 펑 키는데 차가 갑자기 펑 하더니 선 거야. 그래서 이거는 마치 나 20살 때 친구가 나랑 친구들을 태워서 달릴 때도 그런 적이 있거든?
Mm-hmm.
그래서 내가 그때 살짝 뒤에서 불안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차가 서버리더라고, 아예. 그거는 그 사람 잘못이 아니니까. 그리고
Even the passenger apologized. He said sorry.
응. 응. 그리고 진짜 이게 가격이 뭐 얼마나 했지? 25.
It was the price for a movie ticket. It's like
그러니까 10,000원도 안 되는 돈을 받은 거예요.
65.
44를 줬어야 됐는데 차가 중간에 서서 너무 미안하다고 25만 받겠다고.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미 데바 안에 들어왔고 우리 숙소까지 진짜 5km밖에 안 남은 상황이었는데 돈을 25밖에 안 받아서 우리는 그때 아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25 알았어 이러고 25 주고 나서 그거 뭐야 돈 계산해보니까 7,000원, 8,000원? 그러니까 10,000원이 진짜 안 되는 돈이었어. 그래서
We drove for like 4 hours.
맞아. 차도 엄청 막혀서 또 한국 사람들이 루마니아 많이 안 오나? 동양인을 진짜 단 한 명도 못 봤고 사람들이 다 너무 신기하게 쳐다봐요. 정말로. 엄청 쳐다보는데 그 쳐다보는 게 거슬리지 않는 수준의 쳐다봄? 뭐라고 해야 돼? 거슬리지 않는 쳐다봄? 그리고 나는 약간 깨달았어요. 약간 관종기가 있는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좋았어. 다 막 손 이렇게 흔드는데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고 있는데 모르는 할머니가 와가지고 막 손 흔들고.
She really wanted to say hello.
<laughs> 솔직히 저는 Timişoara가 여행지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도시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정도로 첫눈에 너무 반해서 앞으로 내가 루마니아에서 어떤 도시를 가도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오자마자 또 그냥 팔랑팔랑 너무 이뻐요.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우리 여기 와야겠어. 택시기사 아주머니 또 너무 친절했지, 그치? 우리 서로 한마디도 안 통했지만 계속 그냥 웃었어. 너무 좋았어. 차에서 좋은 냄새 났어. 이게 바로 옆 나라인데 이렇게 사람들 특성이 다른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헝가리 사람들은 좀 더 시크해서 뭐가 더 좋고 나쁘다 가릴 수가 없는 거긴 한데 만약에 헝가리에서 비슷한 상황에 택시를 탔으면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목적지까지 조용히 침묵으로 묵언수행을 하면서 갔을 것 같은데 아줌마가 이제 우리가 밖에 보면서 막 호들갑 떠니까 우리가 알아들을 때까지 설명을 해줬어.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는 그리고 차가 없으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블라블라카는 굉장히 랜덤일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지? 내일은 일어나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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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성당에 일단 다 가보고, 요새, 맞아. Fortress가 요새야? 여기 데바 요새가 있더라고요. 엄청 크게 높은데. 그래서 내일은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